친구가 육십만 원 샀을 때 내가 한 약 오십만 원 더 버는 거예요. 이거. 음. 자세히적으로 더 알고 싶으면은 어, 시간상대로 스폰서 선생님이랑 한번 상의하세요. 그리고 유지하는 거는 우리 매달 그 브론즈이든 크라운 다이아몬드이든 똑같이 백 피비 이 회사 단골 손님만 되는 거예요. 음, 다른 거 없고요. 매달 나만 먹으면 돼요. 근데 제품이 좋아하지 않으면 이게 부담스러워요. 그죠? 근데 우리는 사업하자고 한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매달 그 백 피비를 유지 못하는 사람은 솔직히 연봉을 벌 수 있지만 부자는 되는 자격이 없어요. 이거 부담스럽다고 하면. 집은 샀잖아요. 그죠? 내 명으로. 근데 매달 내는 돈 뭐예요? 관리비잖아요. 그죠? 관리비. 저희 집 관리비에 매달 한 이십오만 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매달 지금 제가 한 오백만 원, 사오백만 원 정도 이상 벌거든요. 근데 매달 제가 유지한 거 얼마예요? 십칠만 원이에요. 이거는 유지가 아니죠. 어차피 내가 필요한 거 건강식품. 어차피 먹어야 될 거. 매달 가지고 지금 이백 점이나 삼백 점 이상은 먹어요. 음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제품만 사랑하게 만들면은 이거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. 음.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고. 유지비 없는 회사를 그 안 하는 게 좋아요. 아실리 안 해도 되니까 유지비 있는 회사를 하세요. 왜냐면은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뭐예요? 더 싸게 먹고 할인 더 받고 그리고 뭐예요? 인쇄소득 가져온 게 오토십이에요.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도 소신적 기준으로 내가 열 명을 모집했다. 그 열 명은 매달 내가 월소득 얼마 정도? 십오만 원밖에 안 돼요. 이거는 아 그냥 매달 내가 공짜로 먹고 있구나. 하지만 그 다음 해에 한번 보세요. 열 명 곱하기 열 명 그럼 얼마? 백 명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럼 매달 얼마? 백오십만 원. 아까 소개비 뭐 팀보너스 그런 거 다 제외하고 오토십 통해서만, 오토십 통해서만 나오는 소득이에요. 그 다음에 사백오십만 원. 근데 백 명이 복제해서 곱하기 백 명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삼백 명만 치자. 그죠? 삼 년제예요. 삼 년제. 소신적 기준으로 삼백 명. 안 돼요? 이거는 정말로 게을러서 내가 놀면서 사업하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제가 계산한 거거든요. 일 년에 십이 개월인데 열 명도 소개 못해요? 그러면 일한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저것도 한 달에 한 번 한 명 소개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숫자들은 전부 다 내가 혼자서 한 게 아니에요. 팀들으로, 팀으로. 저는 지금 이 년 동안 제가 소개하는 사람이 여덟 명이에요. 근데 제 그룹이 지금 이천 명이 돼 있어요. 여덟 명 소개했는데 내 그룹 지금 이천 명. 그 이천 명 제가 다 소개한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근데 오토십 통해서 앞으로 우리는 인쇄소득 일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판매할 수 있게끔, 음, 그게 바로 네트워크 본질이에요. 우리가. 인쇄소득, 원리소득.
한 이천이십삼 년까지 천 명 되었을 때 이거 얼마예요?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. 근데 이, 이거 이런 날이 온다 안 온다? 아까 우리 주, 주급점이 얼마예요?
온다.
오천만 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한 달에 얼마예요? 이억 오천이요.
이억.
오 주 했을 때, 오 주 했을 때. 어, 이거는 바로 우리가 하는 이유예요. 오토십이 없으면은 재미가 없어요. 어, 백팔십오만 원은 몇 명한테 팔 수 있을까요? 근데 그 중요한 거 다음 달. 다음 달에 나한테 재구매가 얼마 일어나는지 그게 바로 사업의 본질이라는 거예요. 음. 그리고 벌써 여덟 개 국가를 오픈하고 칠월 달쯤에 대만을 오픈했었어요. 음. 그리고 저희가 올해나 내년쯤에 베트남에 오픈합니다. 음, 대만, 베트남 나 한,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우리 어디 밑에 일하고 있어요?
원지.
원지예 스폰서님 그룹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서신적이든 대신